천구백십이 년 런던에서 태어난 앨런 튜링은 어릴 때부터 수학과 논리에 천재적 재능을 보였으며 이십사 세에 튜링 머신이라는 개념을 발표해 현대 컴퓨터의 이론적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영국 정부는 튜링을 비밀기지인 블레칠리 파크로 불러들였고 그는 독일군의 에니그마 암호를 해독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이 암호를 튜링은 봄베라는 기계로 해독해냈죠. 이는 전쟁 종식을 수년 앞당겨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한 것으로 평가되며 그의 노고는 국가 기밀로 남아있어 오랫동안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전쟁 후 튜링은 세계 최초의 전자 컴퓨터 개발에 참여했고 천구백오십 년 기계가 생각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으로 튜링 테스트를 제안했습니다. 오늘날 에이아이 연구의 출발점이었죠. 하지만 튜링의 사생활은 온전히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동성애자였던 튜링은 천구백오십이 년 동성애 혐의로 기소되었고 감옥 대신 호르몬 주사 요법인 화학적 거세를 선택했으며 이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었습니다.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린 그는 천구백오십사 년 청산가리를 주입한 사과를 먹고 마흔일 세의 나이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를 기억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앨런 튜링의 과학적 업적이 서서히 공개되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당시 영국 총리 고든 브라운은 그에게 끔찍한 대우를 했다며 정부를 대신해 공식 사과했고 이천십삼 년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은 왕실 사면을 통해 그의 명예를 회복시켰습니다. 이후 그의 이름을 딴 앨런 튜링법이 제정되어 역사적으로 동성애로 기소됐던 이들을 사면하는 계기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그의 초상이 영국 오십 파운드 지폐에 새겨져 유통 중이며 영국 데이터 과학 에이아이 연구소인 앨런 튜링 인스티튜트도 그의 이름을 이어받아 지속적인 연구 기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의 업적은 컴퓨터 과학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에이씨엠 튜링상을 통해 기려지고 있습니다. 앨런 튜링은 계산 가능성 이론을 기반으로 컴퓨터 개념을 형성하고 전쟁에서 암호 해독을 통한 연합군의 승리에 기여하며 인공지능과 컴퓨팅 과학의 길을 연 선구자로 평가됩니다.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모든 컴퓨터와 에이아이의 시작점에는 앨런 튜링이 있습니다. 그는 인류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준 천재이자 편견에 맞선 용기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유산은 오늘날까지 과학과 인권 그리고 공적 도덕적 회복을 상징하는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